자, 오늘은 어, 포천으로 왔습니다. 밴라이프tv 포천입니다. <laughs> 아니, 우리 애기들이.
안녕하세요. 아, 저도 찍어주세요.
<laughs> 어, 알았어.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어.
안녕하세요. 유튜브 영상들.
네, 아이 친구들이, 어린 친구들이 어, 저랑 정신 연령이 맞아서 되게 친해요. 친구같이 지냅니다. 네, 캠핑하는 지인 중에 어, 공장 어, 캠핑을 한번 해보자고 해서 여기 왔습니다. 잠시 좀 보여드릴게요. 어, 영남 캠핑카에서 제작한 트래블라인 육육공 제일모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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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리아모빌 <laughs> 이렇게 있습니다. 안녕하세요. 아, 오, 오. 아, 나, 나 누군지 몰랐네. 아, 형님 안녕하십니까?
아, 예, 안녕하세요.
예, 안녕하십니까? 자, 오늘은 여기서 어, 세팅을 하고 오랜만에 또 좋은 분들 만나서 즐거운 시간을 보내보도록 하겠습니다. 날씨 진짜 좋습니다. 제일모빌 유저분 중에 갬성 캠퍼가 생겼습니다. 자, <laughs> 자,
<laughs> 안녕하십니까, 콩이부입니다.
자, 홍이분이 자, 지금 돗자리도 사셨는데 패턴을 좀 달, 이 두 장이에요, 두 장.
예.
패턴을 달리 하니까 더 예쁜 것 같아요. 지금 여기도 주변에 있는 나무로 해서 요거만 있으면 되거든요. 요거만 따로 구입을 하시면 돼요. 요거만 네이버에 이, 이거 뭐라고 해서 구입을 해야 되지?
돈 이거.
인디언 행어 뭐라고 해야 되나?
파일, 예.
여하튼 뭐 요런 게 있습니다. 지금 좀 랜턴이 좀 깨기는 하는데 어.
어저께 롯데리아에서 득템한 거예요.
<laughs>
만 이천오백 원.
이렇게 지금 돼 있고요. 이야, 마샬 어, 스피커 디자인으로 된, 아, 이렇게 빼는 거구나.
아니, 아니.
이야, 지금 실내도 지금 계속 인테리어를 하고 있고, 지금 저 위에다가 나뭇잎도 예쁜 것 같아요. 저렇게 해놓으니까. 한번 들어가서 봐볼까요? 여기가 침실 공간인데 예뻐요. 예, 이불, 이불도 예쁘고, 어, 여기 지금 재수씨가 좀 센스가 있어요. 이런, 이런 거 얼마나 예뻐요.
그래서 아니, 형, 형.
제 눈에는. 베어본즈 어, 랜턴도 여기 걸어놔서 주무실 때 이렇게 틀고 주무신대요. 예. 요거는 제가 선물해드렸던 그런 거고. 이것도 예쁘죠.
저거 뭐라고 얘기해야 되지?
이것도 원래 발판인데 이렇게 활용을 잘 하셨네.
저기 조명팀.
예쁩니다 지금.
형 바꿔줘봐.
갑자기 어떤 분이 오셨네?
예.
집. 아이고, 안녕하세요.
아이고, 안녕하십니까.
아이고, 캠핑파 <laughs> 반갑습니다.
좀 늦었습니다. 어떻게 먼 길 오신다고.
예, 예, 예.
지금 전국 일주 시작이십니까?
전국 일주인데 어딜 지금 못 다니고 있어요.
어, 지금 이게 시작 아닙니까?
<laughs> 아니, 아니. 어디 지금 다니질 못하고 있어요, 제가 지금.
<laughs> 아, 축하드립니다.
예, 예.
채널명도 바꾸시고, 아, 오늘 좋은 시간 부탁드리겠습니다.
아이고, 아닙니다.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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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 아, 요즘에 그냥 유튜브 스타님 되셨어요, 요즘에.
아니, 아니, 아니.
잘 지내셨죠?
네, 잘 지냈.
아, 이 얼굴 더 잘생, 더 잘생겨지셨네?
아, 아니네.
<laughs> 지금 차량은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. 어, 아홉 대가 지금 모여있는 상황입니다. 다 온 건가? 아니다. 지금 차가 뭐 한 대, 두 대 정도 더 올 것 같아요. 어떻게 하다 보니까 이렇게 소모임이 됐네요. 즐거운 시간을 계속 보내면서 어, 보여드릴 수 있는 부분들도 어, 계속 보여드릴게요. 음, 오늘 이쁜, 이쁜 차가 너무 많네. 어, 벨라 육삼공 알 모델인데요. 인테리어를 예전부터 좀 잘했던 차량이에요.
개판인데?
아, 예, 괜찮아요, 괜찮아요. 벽면이 이렇게. 이건 뭐죠? 등, 아하.
이거는 수면등입니다, 이거.
아하.
아, 예.
수면 등.
어디다 딱 이렇게, 딱 이렇게 내가 원하는 데 딱 붙여서 붙이는 거.
음. 오.
딱.
아, 자석, 어? 어떻게 그게 붙을 수가 있지? 이게 쇠인가?
네, 쇠를 내가 이렇게, 네, 붙여서 원하는 데다 이렇게 딱 붙이는 거예요.
아하, 아하. 음.
딱 이렇게 원하는 데다가 딱 이렇게 붙이는 거예요.
<laughs> 아니, 왜 이게 계속 쫓아와? 소파는 원래 재질이 이건가요? 육삼공 알이?
네.
아니면 따로 이렇게 하신 건가?
아니, 원래 이거예요.
아, 그래요?
네. 사 인 가족 딱 가면은 한 명 한 명씩 자고, 저는 여기서
응, 응. 응. 변환해서. 아, 여기서 그냥, 아하.
여기서
그냥 이렇게.
이렇게 이러고 이러고 자.
야, 자, 이렇게 그 여러분 보시면 남자분들 굉장히 고생이 많아요.
이러고 자는.
캠핑 가보시게 되면 <laughs> 이렇게 주무신답니다.
이러고. 아, 예, 예, 예. 정말 좋아요. 아, 굳이 침대 변환을 안 하고 굳이 요거를 이렇게 딱 빼서, 예, 한 요, 어, 예, 아유, 굳이 이렇게 편하게 딱 세 명이서 딱 자는 거죠.
아, 이거 빼서. 그러겠구나. 편하진 않아도. 어, 이렇게. 어, 그렇네. 어, 어? 어, 편안한데 그냥?
편안해.
어, 사이즈 괜찮네.
예.
아, 제가 요즘에 좀 피곤해가지고. 전국 투어는 무슨 전국 투어예요, 이거. 전, 전국 알코올 투어하는 것 같아.
편합니다, 이거. 예.
<laughs> 예.
편합니다, 이거.
화장실 가봐도 돼요?
예, 보셔도 됩니다. 예.
음, 화장실도 참 잘 해놓으셨다. 이게 진짜 이게 그 캠핑 그 오래 하셨던 분들의 어떤 흔적들입니다. 예, 보세요.
실사용자.
예, 실사용 진짜 이, 이런 게 흔적이에요, 이런 게.
예. 진짜 이 화장실을 사용을 해야 진짜 이 즐거운 캠핑을 할 수 있는 거예요.
음, 음, 음. 제가 이렇게 보면 조금 이렇게 연세 있는 분들이 잘 사용을 못 하시더라고요. 캠핑카 화장실을. 연세 있는 분들 그걸 버리는 거를 약간 조금 좀 약간 비위상하다 뭐 약간 이렇게 생각들 하시는데 꼭 그렇진 않아요. 약품 넣고 하다 보면 물론 냄새는 좀 나긴 합니다. 솔직히 말씀드리면 버릴 때 냄새 좀 나긴 하는데 어, 좀 더 즐겁고 편안한 캠핑을 위해서는 화장실 사용하시는 게 또 좋지 않을까. 제가 자꾸 화장실 화장실 얘기하는 거는 어, 반드시 꼭 그래, 그렇게 하셔야 되는 것 같아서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.
되긴 해요? 되긴 하는 거야? 이거?
기다려봐.
예?
기다려봐.
근데 야, 예쁘다. 퀄리티가 좋다. 몰라.
가스 뒤집어야 되네. 아,
아, 가스를 뒤집어서 놔야 된다.
몇, 몇 가닥 안 나면 머리 탄 것 같은데?
<laughs>
냄새가?
아직 탈 게 남았어?
이야, 좋다 이거. 이야, 뜨겁다. 이게 제가 봤을 때는 되게 좋아요. 좋은데 단점은 너무 크다. 위, 위호라고 읽어야 되나 이거는? 요겁니다. <laughs> 검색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좀 사이즈가 커요. 손 이렇게 봤을 때 어, 사이즈가 큰 단점, 단점이 굳이 단점이라고 하면
이거 아니, 안 움직일 것 같은데 바람이 없어가지고.
지금 바람이 이제
음. 아니, 저를
아이고.
진짜 엄청 편리세요.
아, 저 안에도 한 사람 앉아야 돼.
굉장히 응원해 주시고 <laughs> 열혈 그 구독자님이신데 주한신,
엄청 편리시.
진짜 엄청 편했어요.
주한싱크님, 주한싱크님, 예, 저의 어떤 모습이 그렇게 <laughs> 좋으셔서 <laughs> 이렇게 응원을 많이 해주시나요?
네. 아, 저 뭐야? 그때 아리아 그거 뭐야 제주도 갈 때 있잖아요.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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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그때부터 제 봤거든요.
아, 예전부터, 야, 십팔 년도부터 그때부터 <laughs> 저를 아, 너무 좋게 봐주셔서 너무
네, 예전부터. <laughs>
알겠어.
감사합니다.
네.
<laughs> 고맙습니다.
<laughs>
아, 옷 좋다.
아, 이거
소원 풀었어.
저희, 저희, 저희 그 찐팬님을 만나서 제가 제가 입고 있던 후드티를 선물을 해드렸습니다.
야, 이게 스티커보다 이게 나 캠핑 갈 때마다 이거 입을 거야.
스티커가 필요 없다 이제. 아, 야, 진짜 꿈이 이루어졌다. 딱 맞아, 딱 맞아.
딱 맞아?
어.
아유, 고맙습니다.
감사합니다.
아유, 고맙습니다.
감사합니다.
<laughs>
이것도 좋은데, 이것도 좋은데, 나한테 맞겠다.
아이, 이거보다 더 좋은데 뭐.
난 요거 좋은데 요거.
그냥 뭐 다 벗고 가야겠네. 다 벗고 가야겠어. 아니, 아니, 그저 머리, 머리도 줄게. 머리. 형님, 형님 머리 좀 줘. 형님 머리 좀 줄게.
나를 줘, 나를 줘.
어?
내가 좋대.
아니, 머리도 다 줄게. 예. 어, 저희 또 제주도에서 오신 또 형님이 방금 도착했습니다. 예.
너, 널 먹이려고 이거 싸게 주고 사왔는데.
안녕하십니까, 형님. 예. 아이고, 형님. 어, 차 형님 너무 멋있다. 야, 이게 어, 이사 캠핑카에서 만든 칸, 야, 기가 막, 우와. 이야, 이거는 다 튜닝을 하신 것 같아요. 이것도 마찬가지. 멋있다. 오, 야, 휠도. 야, 안으로 잠깐 봐볼게요.
어, 일로 와. 빨리 들어가지.
오, 야, 이렇게 거실 공간이 이렇게 있는데, 아, 꽤 넓구나. 이 상판도 예쁘다. 소파도. 재질이, 아, 패브릭으로 했으면 더 좀 좋았을 거라는 생각이 드는데, 하여튼 뭐 전체적인 조합은 굉장히 괜찮은 것 같아요. 스피커도 저렇게 매립이 되어 있어서 고급스럽고, 야, 엄청 넓구나. 야, 벙커가.
<laughs> 이야, 멋있다. 이 세탁, 이건 세탁기예요, 세탁기. 음. 지금 어린 친구들이 많아서 조금 정신이 없어서 촬영을 이어갈 수는 없을 것 같습니다. 나중에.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아이고, 아이고, 정신 사납죠.
일 번, 이 번 해주세요.
자, 그러면 어, 투표 한 번 더 하겠습니다.
아, 저는 자신 있습니다. 아.
꿀팁 없어요. 제가 봤을 때 어, 여기는 꿀팁 없고.
근데 원래 이렇게 되는 거구나. 저번에도 한번 그 네오짱하고 슈파하고 할 때 와, 둘이가 막 그냥 막 경악을 하던데. 일단 제가 먼저 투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이 외모 대결을 하는 것 자체가 좀 어, 우스울 정도로 저는 그냥 확고했습니다. 시작하자마자 누가 이길, 이길 거라는 제 생각에는 저는.